고연령층에게 필수인 계란 건강과 활력을 위한 완전식품. 계란은 오랜 세월 동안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아온 완전식품으로 특히 고연령층에게 매우 중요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노화 과정에서 신체의 여러 기능이 저하되면서 적절한 영양 섭취는 건강 유지와 질병 예방에 있어 필수적입니다. 이때 계란은 고령자들이 쉽게 섭취할 수 있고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는 최고의 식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1. 고품질 단백질의 공급원. 고연령층은 근육량 감소와 관련된 근감소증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계란은 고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근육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계란 속의 필수 아미노산은 근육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체력 유지에 기여합니다. 2. 비타민과 미네랄의 보고. 계란에는 비타민 D, B12, 그리고 셀레늄, 철분과 같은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하며 비타민 B12는 신경 기능을 보호하고 기억력 감퇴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셀레늄과 철분은 면역력 향상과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3. 뇌 건강을 위한 필수 성분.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콜린은 뇌 기능을 지원하고 기억력 향상에 기여하는 중요한 영양소로 알츠하이머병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고연령층이 계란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뇌 건강을 유지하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4. 눈 건강 보호. 계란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 눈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 등의 눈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시력 저하가 염려되는 고령자들에게 특히 유익한 영양소입니다. 간편한 조리와 다양한 섭취 방법. 계란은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어 고연령층에게 적합한 식품입니다. 삶거나 스크램블, 계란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쉽게 조리할 수 있어 치아가 약한 노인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식품과 쉽게 조화되어 다양한 영양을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론. 계란은 고연령층에게 필수적인 완전식품으로 신체 건강과 뇌 기능 유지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정기적인 계란 섭취는 근력 유지, 뇌 건강 보호, 면역력 강화 등 노화와 관련된 다양한 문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연령층의 식단에 계란을 포함시켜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이어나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